목디스크 완화를 위한 경추베개 비교 리뷰입니다. KORELAN, 코멧, 친절한닥터 제품의 후기를 통해 장단점을 알아봅니다. 본인에게 맞는 경추베개를 찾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. 5위입니다. 편안한 숙면을 위한 특별한 혜택. 목 건강을 생각한 경추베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아이보리 색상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숙면의 질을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KORELAN 목편한 경추베개가 50% 놀라운 할인가로 2개 세트에 무료 베갯잇까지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20,800원에 만나보세요. 목 건강도 챙기세요. 3위입니다. 목 건강을 편안하게 50% 놀라운 할인으로 KORELAN 경추베개를 만나보세요. 19,800원의 꿀잠을 선물합니다. 2개 세트로 더욱 실속 있게 오늘 밤부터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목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. 코멧 홈 3D 메모리폼 경추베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최적의 선택. 지금 바로 38% 할인된 가격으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친절한 닥터 메모리폼 원형 목베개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편안함을 책임지는 이 제품을 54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목 건강을 위한